반대 반대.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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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
큰 방, 큰 창 밖에 있어. 짤. 후.
와.
Nice.
사무실 들어온 것 같아. 도저히 다 풀린 것 같은데요. 아, 서재 들어왔다. 서재, 서재 컷. 서재 하나 더. 아, 오른쪽에 있네? 저거 뭐야?
밖에 없어요.
정문 정문으로. 아, 나밖에 없다 이제.
<laughs>
<laughs>
아주 열심히 맞춰서 좋습니다.
아이, 못 잡았다. 큰 창 짤.
Good.
금이 금방진 놈이.
뭐야, 뭐하니? 로바 이거 피아노 복도 좀 잠가줄래? 아, 피아노 복도래.
엘라 짤.
왜, 저 창? 이, 이쪽, 이, 이 창, 이 창?
그 창은 딴 애가 잠그고 있는데?
그렇네. Clear.
일 층 빠랑 안 굴렸어.
어, 뭐야, 이 새끼!
클리어라며요.
아, 쪽방에 있었는데? 아, 진짜 개 짜증나네. <laughs>
개개.
캠 놔두면, 캠 놔두면 맞출게.
나는 백열에
외벽에 있었다 이렇게 아론이.
어라?
삭제됐는데?
나 잠깐 서재 들어가서 저거 할게 캠.
아론이 피 별로 없을 거예요.
피아노 있고 제, 제 있죠?
응. 아, 나 우리 둘밖에 없어?
네.
어메. 미치겠다.
You have located a bomb.
우리 아론이.
피아노 아로니 하고 한 번 더 할게. 기다려봐. 외벽.
사이트 그냥 박아 놓으실래요, 이거?
어, 지금 박아놓으려고 이미.
안방 있다, 안방.
안방? 안방 그 짝방 입구 있잖아.
여기, 여기, 번져, 번져.
짝방 입구 그쪽 사운드거든? 아로니 피아노에다가. 기다려봐.
로보야.
응?
안방 로테 하나랑 피아노다. 그거밖에 없어.
잠만.
로테 쪽으로, 로테 쪽으로, 큰 창 쪽으로 갔거든. 로바 큰 창 쪽으로.
아, 옮겼다.
어, 뭐야.
데스크 안에, 데스크 안에. 앉아있거든. 말빙.
된 거 아니야?
잡으러 들어가 볼래? 들어가 볼래 이거 잡.
나 알갈, 알갈.
Bomb has been located.
피아노.
Op four last stop standing.
살아, 살아볼래 그냥?
이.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요.
Oh my god!
찾아볼게. 어딨냐면은 삼거리 클.
뭐야?
뭐야? 일 층?
이 새끼 이거 겜방 나왔어. 아.
어디로 쟤는지 모르지.
네.
네, 네.
아, 기동 하나.
로비야. 짤.
나이스. 기둥 비었음 지금 긴 거 없다.
Bomb has been located.
나 기둥캠 뺄게. 나 저
네.
네.
일 층 저거 한번 볼게. 바 없겠지? 바 배제하자. 바 없을 거야.
지금 블록에다 먹었거든요.
블루 계단 없어.
아, 여기.
없어, 없어.
민성아, 일 번 캠 보면은 이거야.
네.
삼거리.
네. 우리 하드 없어서 이거 그거 해야 되는데.
아이씨.
아, 하도 없어? 아, 맞다.
<clears throat> 네.
죽었구나.
비어보자 이거.
일 층 어디서 맞았는데? 지하 계단 조심. 블루 계단이라.
둘 다 다 올라오면 캠 있음. 하나 일 층 바에서 삼거리로.
삼거리?
삼거리에서 주방 갔다.
어?
얘 식당 쪽 갔음. 지금 못 잡았어.
짤!
나이스.
<laughs> 네, 어제비지. 응?
커지님, 커지님 저랑 설라가실?
솔라 가는 중. 응.
설라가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정면 하나 피아노. 이거 피아노에 있고 나머지 하나 이 층
저 장실감.
You located a bomb.
이거 피아노 부상이다 얘. 아닌가?
One op four remaining.
라스 몰라.
저 잼민이, 잼민이, 저 잼민이.
오케이. 빵캠 있다. 책장에. 책장 빵캠 조심.
아, 안 보이는데, 새끼? 피아노 나갔나 보다 이거.
오케이. 책장 빵캠 조심해. 나 이거 오창으로 큰 창으로 갈게. 큰 창.
그래.
어? 쏠라 쏠라 쏠라. 안방이 들어왔어. 안방 들어왔어.
The defuser is now secure.
짝방 조심하고. 짝방.
사람?
한방.
어?
아, 나 이거 세팅 제대로 잡고 갈게요 그냥. 나이스.
오.
Op four eliminated.
홀리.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뭐임?
오우 씨, spawn kill 있었어. 큰 창 spawn kill 창. 얘네 왜 이러냐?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What?
Spawn kill 겁나 잘 대다주네. 어? 오릭스가 아니네 근데? 오릭스 잡아봐.
로비 계단 하나.
어, 안방에 오릭스. 안방 오릭스 있었어, 조심. 해치 drop 식당 간다 얘 오릭스.
서재 끌인가?
아니, 이게 안 돼?
지금.
Launching drone.
뭐야.
로비에 모찌.
안 보대, 안 보대, 안 보대.
모찌 진짜 일피야. 모찌 진짜 일피야.
아, 진짜.
오, 쉣.
모찌 분홍색 옷 입고 있다.
네.
My device is ready.
바 안에 하나, 바 안에 리전.
새끼 하나.
새끼 하나 부상이다.
Airdrop planted.
리전이거든요.
모찌 짤.
나이스. 이러면 새끼 둘 조심. 새끼 하나 바 안에.
새끼 둘인가 보다.
새끼 짤. 새끼 하나 짤.
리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새끼?
어디?
모르겠어요. 새끼 아니면 겜방인데? 겜방 같아, 겜방. 해치 아래쪽.
저 미는 중.
오케이.
아우치.
털자리인가? 털자리네.
나이스.
Op four neutralized.
너무 아픈걸요?
Mission successful. On bomb. Op four has a defuser.
새끼야. 드론 그렇게 박으면, 어?
로비캠 트위치가 깼다?
얍.
지하캠까지 깨놨네 얘네.
차 들어온다.
지하 짤? 감히 건방지게.
잡았어.
오창.
어! 어.
Op four located a bomb.
영레페, 영레페.
Protect it.
아니, 트위치 드론 사람 왜 쏘고 댕기는 거야, 이거? 서재 클리어했어, 얘네.
오케이.
창 하나랑.
오창 발코니 하나 서있다. 조심.
알겠어. 서재 들어왔어요, 터치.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로비도 올라가셔도 될 것 같은데. 얘, 노핑에서 구석에서 일단 드론 걸리고 있거든요, 서재.
오! <laughs> 나 걸렸어 걸렸어. 체크 체크.
서재 라인 둘. 핑 하나.
어...
지하로 한 번 더 돌아볼게.
어? 가능. 돌아보실래요?
오케이, 가고 있어. Blue로 갈게, blue.
그냥 뛰어도 돼요. 존나 뛰어도 돼요 그냥.
어, 개 뛰고 있어.
로바 ping에 서있다. 앉아있다. 어, 천천히 이제 걸어봐요. 예, 예, 지금 폰 보고 있거든요? 가보세요.
오케이.
Ping, 머리 위에. 아, 앞으로 갔고. 코치님 몰라요. Ping. Good. 외벽. 다운, 다운, 또 ping 다운.
마시.
코치님 뒤에 드론, 오른쪽. 난간 위에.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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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아래, 아래, 아래. 킥 다운이고. 오창 하나, 라이언. 킴 먹어야 된다.
오케이. 키 먹을 때 얘기해줄래? 나 peeking하게.
방향이. 넘어올 때 말할게요, 그냥.
오케이.
아, 우리 사이트가 막혔는데 아마한테.
괜찮아, 키 다운이야, 키 다운이야.
어, 나 삥 맞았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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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코치한테 cam 있나? 사이트 들어가는데? Nice.
Op four, last stop standing.
천천히. 오창 조심.
Down to fifteen seconds.
어, 뭐야, 안방, 안방, 안방. 집무실인가? Nice.
Friendly victorious.
어그로는 존나 끌어야지 그냥.
Hostiles eliminated.
<laughs>
오마가.
어, 이제 다음 판 민성이 차례다. 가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오마가.
와, carry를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게.
오마가. 오마가.